전 이 게임을 이천이십일 년에 했었는데, 그러니까 리마스터 버전을. 일단은 기본적으로 피터, 피터 파커? 저 사람의 얼굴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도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 피터 파커가 삼촌이 죽고 뭐 영웅이 어떻게 해서 됐는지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은 없어. 물론 이게 인섬니악 게임즈 자체가 막 대단한 그래픽을 뽑는 회사는 아니거든요. 근데 아트가 되게 좋고 퍼포먼스도 되게 좋고 아 되게 잘 만들었어요. 진짜 배트맨의 게임을 되게 많이 참고한 느낌이 납니다. 액션도 비슷한데 잠입도 배트맨하고 약간 유사한 면이 있어요. 잘 만들었어. 이천십팔 년에 좀 게임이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왔어. 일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스파이더맨, 이게 이천십팔 년에 나왔던 게임이고, 레드데드 리뎀션도 그때 나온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갓 오브 워가 이때 나왔어요.
Writing your memoirs? Don't forget.
물론 이때만 해도 스파이더맨은 퍼스트 게임이긴 한데 인섬니악 게임즈가 서드 파티였거든요. 그러니까 외주를 준 거죠. 근데 지금은 인섬니악 게임즈가 소니 퍼스트 파티가 됐습니다.
Uh, you do can still see you.
되게 좋은 인수인 것 같아. 인수를 되게 잘했어. 리프트 어파트도 정말 재밌게 했어요.
Called someone I could trust.
게임 자체가 이천이십일 년 플스파이브가 보급이 많이 안 됐을 시기에 출시하는 탓에 되게 폭발력 있는 반응을 보여준 게임은 아니거든요.
I love a challenge. Take a look at this tower.
근데 그 게임은 플스파이브에 손꼽는 게임입니다.
Input bands have been shifted.
제가 봤을 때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 너무 잘 만든 게임이에요. 저기서 이제 직장 보스가 나와요.
Don't get away!
저게 약간 스파이더맨 반전 같은 요소야.
It's not safe!
옥타비우스 박사가 여기서 나와. 근데 그 옥타비우스 박사에 대해서는 트레일러에 대해서도 그 박사에 대한 언급이 없었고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야. 옥타비우스가 나온다고? 그거에 대한 정보를 일부러 안 풀었어요. 그리고 저기서 이제 딱 직장 보스가 나오는 거지. 어, 뭐야? 옥타비우스가 여기서 왜 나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사실 다 알아. 이 사람이 나중에 옥타비우스라는 악당이 될 거라는 걸 다 알거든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나빠지는지, 왜 악의 길로 걷게 되는지의 과정을 보게 되는 거야. 피터 파커가 돼가지고. 스토리를 되게 잘 짰죠. 좀 참신했어. 빌런이 어떻게 해서 빌런이 된지의 과정을 보는 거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처음 공개됩니다. 피터 파커가 옥타비우스랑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다는 사실도 되게 좀 설득력이 있어요. 아, 여기 한번 가보고 싶다.
We just had a tower come.
여기가 뉴욕 맨하탄이잖아. 서울로 치면 여의도라고 그래야 될까? 섬이에요, 섬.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 언니가 계시죠? 예? 누군지 아시죠? 이 언니? 손 들고 계신 분? 미국 가면 진짜 여기를 꼭 가보고 싶어요.
I'm on it.
맨하탄. 대단한 상업지구잖아.
사실 미국이 약간 바다에 대한 바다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바닷가 쪽에 있는 도시들이 엄청 비쌉니다. 뉴욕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바닷가에 가까우니까 맨하탄을 둘러싸고 있는 강이 사실 강이라기보단 바다입니다. 바닷가에 워낙 근접한 도시여가지고. 그래서 마이애미나 뭐 샌프란시스코나 그런 데가 엄청나게 비싸요. 저는 스파이더맨의 배경이 뉴욕 맨하탄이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일하는 사람들 되게 많고 랜드마크도 되게 많이 있고 되게 타이트하게 지내는 곳 있잖아요. 거기에서 활약하는 영웅이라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Already regretting this.
원래 자유의 여신상이 저렇게 민트 색깔이 아니었어. 제가 듣기로 그 무슨 구리로 만들었다 했나? 그래서 되게 시꺼맸었대요. 근데 바닷물 같은 거니 뭐니 해가지고 색깔이 저렇게 바래진 거지. 피터 파커 히어로 중에서 제일 궁핍하고 찌질이. 어떻게 보면 그것도 약간 뉴욕의 현실을 말해주죠. 그래서 저는 그 영화 피터 파커 있잖아요. 그 토비 맥과이어였나? 그분이 연기하신 스파이더맨이 진짜 제가 본 스파이더맨 중에서 가장 찌질했어. 그래서 뭔가 마음에 들었어. 그 표정 자체가 그냥 찌질함이 묻어나 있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파이더맨이 좀 뉴욕에 대한 드림을 좀 만들어주는 영웅이야. 뉴욕 드림을 만드는 영웅이야. 전 약간 마일즈 모랄레스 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뭔가 이 편을 위한 초석 같은 느낌이랄까? 뭐 약간 그런 느낌도 약간 있, 들었습니다. 이 편에는 마일즈 모랄레스가 나오니까 그거를 위한 초석 같기도 했어. 그래서 스파이더맨이 삼천만 장 정도를 팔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마일즈 모랄레스 낼만도 해. 어, 삼천만 장이면 씨. 총 매출이 인섬니악 게임즈 인수하는 것보다 비쌌어. 와, 대박이죠. 근데 마일즈 모랄레스는 스토리가 좀 많이 잘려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해야 될까? 뒷부분이. 후반으로 갈수록 좀 아쉬워집니다. 아니 이렇게 범죄가 이렇게 끊이질 않는데 이렇게 살고 싶나? 미국 치안 문제. <laughs> 보통 디트로이트를 되게 많이 쓰잖아요. 미국의 디트로이트가 되게 치안이 안 좋은 동네야. 되게 질이 나쁜 동네인 거지. 실직자가 엄청나게 많고. 사실 디트로이트가 대형 상업 지구라고 해야 될까? 대표적으로 포드나 각종 자동차 회사가 디트로이트에 있었는데 미국 자동차가 좀 시장이 줄어들면서 공장들이 철수했습니다. 그래서 실직자가 엄청나게 많고 뭐 지금은 어떻게 디트로이트를 살려보겠다고 공장들도 새로 마련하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란 게임을 보면은 거기 이제 노동자들이 막 시위하고 약간 그런 모습들이 나오잖아. 한국 같은 경우는 디트로이트라는 배경을 잘 모르니까 뭔가 싶긴 하겠는데 사실 디트로이트가 노동자 문제가 되게 심각한 문제인데 실직 문제, 이제 거기다가 에이아이를 도입하니까 인간과 안드로이드의 이제 양극화 그런 게 더 심해지는 거죠. 배경에서도 좀 어느 정도 의미가 있어.
You help everyone.
디아블로 사 하, 만약 하게 되면은 캐릭터 뭐 할지 대충 정했어요. 일단 도적이야. 일단 도적. 도적이 재밌어. 특히 디아블로 사의 가장 큰 메리트가 활이랑 단검을 동시에 쓸 수 있어요. 삼 편 같은 경우는 활만 쓰거나 단검만 쓰거나 둘 중 하나였거든요. 근데 사 편 같은 경우는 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디아블로 사의 장점이 되게 잘 묻어나는 클래스가 도적이었어. 제가 모든 클래스를 다 해봤지만 가장 하이브리드하고 스피디하고 원거리도 때리고 근접전도 때리고 되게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플스로 샀습니다. 디아블로 쓰리 때부터 패드 버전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 조작이 가장 편했던 게 레저렉션이었어요. 물론 피씨가 좀 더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하긴 한데 패드가 되게 좋았어. 엄청 편해. 제가 디아블로를 한 천 시간 넘게 하거든요. 소파에서 천 시간 하는 거랑 딱딱한 의자에서 각진 자세로 키마를 잡고 하는 거랑 차이가 분명 있습니다.
Well, strange. You know what?
캐릭터 되게 예쁘게 잘 만들지 않았나요?
Short of time. Why don't we grab He mentioned your name.
되게 예쁘게 잘 그렸어. 심지어 이거 성우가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에서 에비를 성우하신 분이에요.
Stand right there. Are you sure there's nothing you'd like to say?
그 같은 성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연기 스펙트럼이 엄청나게 넓은 분이야. 엄청 유명한 성우예요, 이분이.
Gotta get
성함이 뭐였더라? 로라 베일리였나? 어. 진짜 저 엠제이 성우의 스펙트럼이 되게 넓다고 생각되는 게 엠제이도 연기했고 라오어 투에서 에비도 연기했고 언차티드에서 나딘 로스도 연기했고 디아블로에서 악마사냥꾼인가? 그것도 연기했고 스펙트럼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연기 스펙트럼이. 그리고 콜 오브 듀티 뱅가드에서 주연 저격수 역할을 맡습니다. 뱅가드에 나오는 그 저격수는 본인 얼굴이 맞습니다. 성우분. 그 저격수 파트가 되게 재밌었어.